고춧가루 전문가 띵호가 알려주는 자, 고춧가루 하루 권장량. 첫 번째로 오늘 하루 권장량, 성인 기준으로 한번 볼 거고, 또 고춧가루에는 어떤 성분이 있는지, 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 캡사이신의 역할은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한 끼 식사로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고춧가루를 먹는 게 좋은지. 자, 성인 기준이에요. 성인 기준으로 고춧가루는 일일 권장량이 최대 섭취량을 육 그램 정도로 이제 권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 끼 식사를 할 때 우리 한국인이 일 점 오 그램 정도 섭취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 그램이 어느 정도냐면은 요 스푼의 이 중앙에 고춧가루 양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루에 이제 섭취하는데 권장량이 육 그램이니까 이거를 여섯 배를 하면은 한 스푼 정도가 일일 권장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은 좀 다릅니다. 왜 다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챗 지피티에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고춧가루 일일 권장량이 어떻게 되냐 라고 했더니 하루에 일 티스푼 정도, 한 이 그램 정도 고춧가루 섭취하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답변을 했는데, 이게 지피티 쓰리 버전이에요. 한국인을 너무 몰라도 너무 모르더라고요. 한국인들이 거의 매일 먹는 김치류, 우리가 뭐 김치뿐만 아니라 국거리에도 들어가고 반찬에도 들어가고 탕에도 들어가고 거의 모든 한식 요리에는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 평균 오 그램 정도의 고춧가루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는데 이 한국인의 매운맛 을 모르는 거죠, 이 챗지피티는. 우리 식사에는 뭐 배추김치를 했는데 배추가 좀 시거나 그러면은 이걸 김치찌개도 만들기도 하고 파김치도 만들기도 하고 무김치를 만들기도 하고 뭇국을 끓이기도 하고 뭐 거의 모든 요리에 평균 오 그램 정도의 고춧가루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고춧가루를 많이 먹는 우리 한국인들이 그 고춧가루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서 제일 많은 성분이 이제 캡사이신이란 말이에요. 뭐 심장병이라든지 당뇨병과 같은 뭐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그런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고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캡사이신이 영 점 칠 밀리그램 정도 우리가 섭취를 한다고, 이게 상당히 많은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엔돌핀 분비를 좀 도와가지고 스트레스 해소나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뭐 신경통 완화, 또 배뇨 장애 개선까지. 매운 거 먹고 이런 경험들이 한 번쯤은 다 있으세요. 위염이 발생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저는 매운 거를 잘 못 먹는데 보통 설사한 경험들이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운 거 먹을 때는 섭취량을 너무 과하게 하지 않고 적절히 먹을 필요가 있다. 일 점 오 그램에서 이제 육 그램으로 우리가 이게 권장량을 드리고 있는데, 뭐 육 그램 먹나 일 점 오 그램 먹나 차이가 특별하게 없었다고 합니다. 또 매운맛은 캡사이신의 성분의 함량에 따라 하루 권장량이 나뉘기 때문에 청양고추도 있을 거고, 아니면 베트남 고추도 있을 거고, 아니면 요즘에는 뭐 캐롤라이나 페퍼, 부트 졸로키아 같은 일반 청양고추를 먹는다고 하면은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김치류에는 보통 평균적으로 오 그램 정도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권장량은 어떤 절대적인 중량의 차이는 없지만 이제 캡사이신 성분, 어떤 매운맛 성분만 좀 주의해서 드시면은 우리가 고춧가루 먹는 데 있어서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거예요. 고춧가루를 좋아하는 우리 한국인들, 또 한국인들 하면은 또 김치, 또 김치 아니겠습니까? 고춧가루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확하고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